아멘. 오늘 본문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9절 말씀으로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그리고 밤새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받은 그 권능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그들을 다시 사도로 보내심을 받은 자들로 세상 속으로 파송하시며 주시는 말씀. 그래서 제자 파송 설교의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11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은 12 제자를 명하시고 마치시고 부르시고 또 다시 파송하시면서 설교하시기를 마치시고, 예수님께서도 여러 동네에 가르치시면서 전도하시고 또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그 귀한 사역들을 감당하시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 보면 요한이 옥에 갇혀 있을 때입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에 의해서 옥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그때 요한이 옥에서 제자들을 이 예수님께로 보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는 제자들 보내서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3절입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옥에 갇혀 있었던 세례 요한조차도 이 예수님에 대한 정체성에 대한 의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질문의 배경에는 다시 2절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여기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메시아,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자들 보내시면서 오실 그이, 예수님을 우리가 이렇게 지명하여 부를 때 오실 그이, 바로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소망하던 그런 메시아이십니까? 라고 질문하고요. 혹 우리가 예수님이 아닌, 지금 예수님이 아닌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4절부터 6절까지 바로 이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 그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 이사야 35장 5절과 6절, 그리고 이사야 61장 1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그 세례 요한이 보낸 제자들의 질문에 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기름 부음을 받을 오실 메시아임에 분명합니다. 그 근거가 뭐냐? 바로 구약의 말씀의 성취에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이 종말론적으로 기다리고 있었던 그들의 구원자, 그리고 그들의 회복자, 그들의 치유자임을 이 말씀을 통해서 저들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신구약의 이 완전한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예수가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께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기본이고 핵심이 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내 기준, 내 기대에 이렇게 끌어내리고 낮추어서 맞춰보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기대, 예수님의 수준으로 우리의 기대와 수준을 다시 재조정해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에 계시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삼위가 하나님으로 하나이심을 믿는 믿음의 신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람의 눈으로, 인간의 눈으로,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의 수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말고 예수님의 수준으로, 말씀의 기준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영적인 영안이 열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6절 말씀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의 기준에서, 우리의 관점에서 그렇게 예수님을 보려고 하고 예수님을 찾으려고 하고 예수님을 믿으려 하게 된다면 지금 세례 요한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실족하여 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실족하다는 얘기는 의심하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흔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의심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시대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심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실족하면서 넘어지면서 믿음을 버리고 신앙을 잃어버리는 많은 세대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7절 이하에 그 요한이 보낸 제자들이 떠나가매 예수님께서 무리에게 이제 요한에 대하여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제 가르쳐 주시고 또 평가해 주시는 말씀이 15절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광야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세례 요한이 광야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를 보려고 나갔느냐? 이것은 예수님의 비유와 상징인데요. 당시 이 동전에는 헤롯의 이 모양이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갈대는 바로 헤롯 대왕을 지금 비유하고 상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로 나가고 있느냐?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려고 그렇게 광야로 나가고 있느냐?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례 요한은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세례 요한은 이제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13절에 보면 모든 선지자와 율법에 예언한 것이 세례 요한까지다. 이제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로 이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들 중단이 되죠. 그리고 세례 요한까지 무려 400년이 이제 공백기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다시 예수님께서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여러분 10절의 말씀처럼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낼 텐데 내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바로 세례 요한을 보내실 것을 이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시고 예언이 끝나셨단 말이죠. 그런데 그 예언의 말씀으로 마지막 이제 선지자로, 마지막 주의 길을 예비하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선지자로 세례 요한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14절을 보시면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라기 4장에 예언한 바로 이 선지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고, 엘리야와 똑같이 광야에서 낙타 털옷을 입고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입었고, 또 누가복음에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이 바로 세례 요한을 예표하는 그런 모습을 말씀해 주면서 바로 세례 요한이 바로 이 선지자임을 드러내고요. 11절에 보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라고 세례 요한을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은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잘못된 평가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례를 줌으로 유대에서 제사장들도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와서 세례 요한에게 질문해요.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그리스도이십니까? 아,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아니고 내 뒤에 오실 그이가 있는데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예수님은 성령으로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고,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 들기도, 신발 들기도 감당하지 못한 자고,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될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나는 메시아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18절에 보면은 요한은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아요. 뭐요? 금식하죠. 광야에서 금식하면서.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귀신 들린 사람이다, 그렇게 폄하하고 그렇게 비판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 하나님의 평가, 구약의 평가, 말씀의 평가를 이렇게 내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 두 번째 메시지. 첫 번째 메시지는 예수님을 우리 수준으로, 우리가 기대하는 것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것으로, 우리 기준으로 보지 말라. 두 번째는 세례 요한의 어떤 이 사역을 우리의 기준에 따라 또 역시 평가하고 폄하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여러 주의 일을 하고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일들을 바로 우리의 기준에 따라서 평가하고 폄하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의 평가가 가장 정확하다라고 말씀하고, 그래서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제 마지막 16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마치 당시에 시장에서 장터에서 아이들이 이런 놀이를 해요. 아이들이 모여서 무슨 얘기 놀이를 하면 피리를 불면서 춤을 추면서, 이것은 뭐예요? 당시 유대인들의 결혼식 장면을 흉내 내고 있는 것입니다. 피리 불고 잔치하고 춤을 추면서 그렇게 결혼 예식 장면들을 그렇게 아이들이 놀이로 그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피리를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않는다. 이것은 반대로 장례식 장면들의 놀이를 하면서 이 아이들이 장터에서 시장에서 이런 놀이들을 하면서 그렇게 놀고 있는데, 여러분 지나가는 <laughs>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장터에서 아이들이 행동하는 그런 결혼식 축하 장면과 또 장례식의 어떤 그런 슬픔의 장면들, 그걸 보면서도 그 진짜가 아니니까요. 그리고 아이들이 놀이로 그냥 당시에 어떤 그런 상황들을 이렇게 묘사하면서 풍자하는 것이기에 그냥 이렇게 지켜보면서 뭐 미소를 지을 수도 있고 뭐 그 정도지. 지금 아이들이 저렇게 놀고 있구나 정도지. 거기에 사람들이 참여해서 마치 결혼식 축하에 그런 장면을 한다든지 또 장례식에 어떤 그런 일들을 거기에 동참해서 한다든지 이러지는 않는 거죠. 근데 마치 이렇게 세례 요한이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귀한 메시아의 사역을, 하나님의 아들의 사역을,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사역들을 구약에 예언한 그 말씀대로 메시아의 사역들을 감당하고 구약의 예언의 그 선지자의 예언대로 세례 요한이 와서 마지막 선지자로 그 역사들을 이루어 가는데도 아무도 거기에 동참하거나 거기에 감동을 받거나 거기에 영향을 받거나 거기에 참여하지 않는다라는 말씀. 마지막 결론은요, 비단 예수님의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시대에도, 이 시대에도 똑같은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영적인 무감각의 시대를 살고 있어요. 마치 나병 환자들은 감각이 없어지잖아요. 맛도 모르고 만져도 어떤 자극이 와도 그런 무서운 질병이 바로 나병입니다. 문둥병입니다. 마치 우리 시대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무감각하고 복음에 대해서 무감각하고 선지자들의 예언, 메시지에 대해서 무감각하고 참여하지 않고 반응하지 않고 피리를 불고 춤을 추고 슬피 울으며 곡을 해도 전혀 반응 없는 영적인 나병의 시대, 영적인 무감각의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 코로나19로 이게 더해지는 것 같아요. 교회에 대한 무감각, 예배에 대한 무감각, 기도에 대한 무감각, 믿음에 대한 무감각.
하나님께서 코로나19라든지 여러 상황으로 계속해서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데, 우리의 반응을 요구하고 계시는데 전혀 반응하지 않고 무감각해서 육신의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침투하고 있는 이 사회에, 그리고 나라 민족 가운데, 한국교회, 가정에, 다음 세대에 누룩처럼 이렇게 스며들고 있는 이런 영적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우리가 노출돼가지고 그런 무감각한 반응 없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 바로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이런 사역 속에서도 뭐요? 지금 평가가 완전히 극에 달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은 뭐라 그래요? 귀신 들렸다. 그 예수님은 오히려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하시고 교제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며 복음을 전하는 이 장면들을 보면서 뭐라 그래요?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완전히 뭐예요? 이 분열입니다. 다툼입니다. 지금 한국 사회와 한국 교회의 이 다툼의 영, 분열의 영, 나눔의 영, 하나 되지 못하게 하고 연합하지 못하게 하고 서로 끌어내리고 잡아내리고 협력하지 않고 세워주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는 그런 악한 사단의 영에, 분열의 영에, 다툼의 영에 노출되어져 있는 이 세대, 이 나라, 이 교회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 성도 여러분, 의심하지 마시고 확실한 믿음으로 이 말씀의 계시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일이 없도록, 의심하는 일이 없도록, 또한 이 세대, 이 영적 무감각의 시대 속에 분열과 다툼의 영이 난무하는 이 시대 속에 우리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성육신, 그리고 삼위일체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믿고 확실히 고백하는 그 신앙으로 하나님께서 계속 영적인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실 때 이것들을 잘 분별하고 잘 받아서 정말 생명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 앞에 서게 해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보고 의심하지 않고 믿으며 신앙 고백하는 귀한 역사를 주시고 이 세대에 분열하고 다투고 또 아버지 영적인 무감각의 시대 속에 하나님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어서 시대를 분별하고 복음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또 오늘 말씀을